캐나다 저기 북쪽 끝에 있는 도시 옐로나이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도시는요, 지구상에서 가장 경이로운 자연현상, 바로 그 현상으로 아주 유명한 곳이죠. 오늘 이 시간에는 밤하늘의 빛을 중심으로 어떻게 도시가 세워졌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들여다볼까 합니다.
이곳을 직접 다녀온 한 여행객이 남긴 말이에요. 살아있는 생물 같았다. 정말 그렇죠. 많은 분들이 버킷리스트로 꼽는 게 바로 이 오로라를 직접 보는 건데요. 이게 그냥 단순한 빛이 아니라 진짜 살아 움직이는 거대한 생명체를 마주하는 듯한 그런 장엄한 경험이라고들 하더라고요.
이런 개인적인 감상을 넘어서요, 이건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바로 미 항공우주국 나사가 옐로나이프를 세계 최고의 오로라 관측지로 콕 집어서 이야기했거든요. 이 한 문장만으로도 옐로나이프가 얼마나 특별한 곳인지 뭐 더 설명이 필요 없겠죠?
자, 그럼 이 하늘에 펼쳐지는 거대한 녹색 커튼을 쫓는 여정. 과연 실제로 어떨까요? 여행객의 시선으로 한번 직접 따라가 보겠습니다.
오로라를 만나는 방법이 음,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오로라 헌팅. 이건 말 그대로 차를 타고 막 돌아다니면서 오로라를 사냥하듯이 찾아다니는 거예요. 좀 더 역동적이죠. 다른 하나는 오두막 관람인데요. 이건 따뜻한 전통 텐트, 티피라고 부르는데 거기 안에서 편안하게 기다리는 겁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쪽이 더 끌리세요? 막 쫓아다니는 추격전? 아니면 아늑하게 기다리는 쪽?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 오로라를 본다는 게 마냥 낭만적이지만은 않다는 거예요. 그 과정에는 아주 혹독한 준비랑 인내가 필요합니다. 기온이 영하 삼십 도 아래로 뚝 떨어지고요. 투어는 모두가 잠든 한밤중에 시작돼요. 심지어 이 모든 걸 감수해도 날씨가 안 도와주면 그냥 허탄을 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이드들이 기다리는 동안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지루함을 달래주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합니다.
아니, 이렇게 힘든 여정인데도 전 세계에서 사람들이 왜 모여드는 걸까요? 한 사람 한 사람의 꿈이 모여서 과연 이 도시에는 어떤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이제 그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네, 이 마법 같은 경험은요, 그냥 단순한 관광에서 그치는 게 아닙니다. 옐로나이프 경제에서 아주 아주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고 있어요. 이 슬라이드를 보면 오로라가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딱 알 수 있어요. 캐나다 사람들을 빼고 나면 방문객들 순위가 중국, 일본, 미국, 그리고 한국 순서거든요. 특히 아시아 국가들의 관심이 정말 뜨겁다는 걸 알 수 있죠. 이 빛의 마법이 정말 먼 곳의 사람들까지 강력하게 끌어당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찾아오는 관광객들의 발길이 곧바로 지역 전체에 엄청난 경제적 효과를 가져온다는 거죠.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십구 년 딱 이 기간에만 방문객들이 쓰고 간 돈이 무려 일억 사천팔백오십만 달러, 거의 일억 오천만 달러에 달했다고 해요. 어마어마하죠.
근데 관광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대로 알려면요, 이 도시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봐야 해요. 자, 이 차트를 한번 보세요. 가장 큰 덩어리가 뭐죠? 바로 이십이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공공행정이에요. 여기가 주정부 수도거든요. 그 다음이 소매업, 보건업, 그리고 전통적인 산업이었던 광업은 이제 육 점 육 퍼센트 정도네요. 우리가 얘기하는 관광, 그러니까 숙박이랑 음식 서비스업이 오 점 칠 퍼센트인데 이게 다른 산업들이랑 어우러져서 옐로나이프 경제를 떠받치는 아주 중요한 기둥 중 하나가 된 거죠. 자, 이제 숫자 이야기는 잠시 접어두고요. 이 외딴 도시에는 아주 독특하고 활기찬 현지인들의 삶이 있거든요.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옐로나이프의 매력은 밤하늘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해가 딱 뜨면요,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눈 위를 신나게 달리는 개썰매부터 고요한 자작나무 숲을 걷는 snowshoeing, 그리고 올드타운에 가서 맛있는 거 먹는 것까지 낮은 낮대로 북극의 활기로 아주 꽉 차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의 영혼은 원주민 문화랑 아주 깊게 연결되어 있어요. 특히 데네족 가이드들이 들려주는 이야기와 함께 울려 퍼지는 이 전통 북소리는 이건 그냥 소리가 아니에요. 어머니의 심장박동 소리를 닮아서 듣는 사람에게 치유의 힘을 준다고 믿어지거든요. 이 이야기는 원주민의 역사가 현대적인 통치 구조에 어떻게 녹아들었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노스웨스트 준주 의회 회의장 바닥에 실제 북극곰 가죽이 깔려 있거든요. 과거에 자신들의 목소리를 무시하던 정부에 대한 항의의 표시였던 이 가죽이 이제는 우리는 소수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겠다는 약속의 증표가 된 겁니다. 정말 인상적이죠? 그렇다면 옐로나이프는 이 자연과 문화라는 단단한 토대 위에서 어떻게 지속 가능한 미래를 그리고 있을까요? 사실 옐로나이프는 지금 꽤 큰 경제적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도시 경제의 큰 기둥이었던 다이아몬드 광산들이 곧 문을 닫을 예정이거든요. 관광업만으로는 이 큰 공백을 다 메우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죠. 하지만 위기 앞에서 그냥 가만히 앉아있지만은 않습니다. 시에서 발표한 공식 경제 전략을 보면 아주 명확한 로드맵이 있어요. 일단 광산 폐쇄의 충격을 줄이면서 동시에 소상공인을 지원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고 관광 상품도 오로라 말고 더 다양하게 만들고 지역 공급망도 튼튼하게 하는 그런 다각적인 해법을 찾고 있는 거죠.
이런 소소하지만 재미있는 사실들이야말로 옐로나이프라는 도시의 독특한 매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술가게는 딱 두 곳밖에 없는데 의외로 한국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이 인기라니 재밌죠?
또 자연에 감사하는 원주민의 지혜, 그리고 북극곰 모양 자동차 번호판 같은 유머까지 이 모든 게 어우러져서 세상의 꼭대기에 있는 이 도시만의 특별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결국 옐로나이프의 미래는 그저 밤하늘의 빛에만 달려있는 게 아닐 겁니다. 그 덧없는 아름다움을 지속 가능한 유산으로 만들려는 사람들의 의지와 창의력에 달려있는 것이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빛으로 세운 도시는 그 빛이 계속되는 한 미래를 계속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